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꽉잡아 스포츠 곽윤기입니다. 자, 오늘은 특별한 손님과 함께합니다. 최민정과 함께하는 KB금융그룹 ISU 쇼트트랙 월드투어 4차 한국 목동에서 열리는 마지막 날 5000m 남자 경기 결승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할 나라는 한국, 중국, 일본, 그리고 이태리 이렇게 네 팀으로 어떻게 보면 미리 보는 아시안게임일 수 있다. 잘해도 좋고 못해도 좋습니다. 잘하면 기세를 가져가는 거고, 만약에 아쉽다면 또 배우고 고쳐나가면 되는 거니까 즐겁게 자신 있게 플레이를 했으면 좋겠네요. 지금 우리나라 선수들 지금 대기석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데, 자, 최민정 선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경기?
Ladies and gentlemen, we will now start the men's 5,000 meter relay final A.
자, 환호 소리 들리시죠? 가자 가자 가자! 자, 박지원, 장성우, 박장혁, 김태성이 한 팀을 이뤄 빙상장 위에 오릅니다. 아, 멋진 세레머니로 입장하는 이태리. 잘한다. 저렇게 해야지. 입장 좋았다. 자, 중국. 다가올 아시안게임의 최대 경쟁자죠. 요즘 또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일본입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자, 와, 긴장돼. 자, 우리 선수들이 어떤 작전을 펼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앞쪽에서 끌고 가는 레이스를 할지 아니면 뒤에서 하나씩 후방 빌드업으로 올라오는 레이스를 펼칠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안쪽 레인을 잡았기 때문에 앞쪽에서 출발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이 되는데, 자, 자신 있게 플레이해 주세요. 자, 이렇게 시간차 응원 출발했습니다. 자, 김태성이 스타트를 잡고, 자, 김태성이 스타트를 잡고 올라옵니다. 네, 초반 경쟁 치열해요. 5000m지만 그만큼 자리가 중요하다, 초반에. 자, 중국은 작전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와 같이 붙어 있자라는 작전으로 보여집니다. 자, 두 번째 주자는 박지원이 스케이팅을 합니다. 아직 급할 필요 없어요. 천천히 침착하게 여유 있게 서로의 컨디션을 확인하면서, 자, 장성우가 받고요. 박장혁이 순서를 기다립니다.
우리 한국에서 또 좋은 승부처는 박장혁의 푸시에서 김태성이 확 찢어주는 작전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지켜볼게요. 우리 선수들은 앞쪽에서 경기를 펼쳐나갈 때 때로는 가끔, 가끔 아주 가끔 서두르는 경우가 있는데 여유를 잘 여유를 느끼면서 경기를 풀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나머지 28, 23 그 사이에 조금 급해지는 경향이 있는데 그때 침착하게 잘 잡아줬으면 좋겠어요. 아직까지 순위 변동 없습니다. 마지막 주자는 서로 견제를 하고 힘을 아끼면서 스케이팅을 하고 있어요. 모두가 힘을 아낍니다. 자, 장성우가 받았고요. 장성우. 지금 장성우와 같이 타는 리엔롱이 계주 경험이 많은 선수이기 때문에 인코스 잘 지켜야 돼요. 이쪽은 문제 없습니다. 샤올린과 박장혁 문제 없습니다. 자, 김태성이 받고 순롱과 함께 스케이팅합니다. 자, 나머지 32바퀴. 자, 23에서 18바퀴 조심하면 됩니다. 그 사이에 경기의 흐름을 뺏기면 안 돼요. 지금 서두를 필요 없어요. 지금 괜찮아요. 자, 밀고 받는 것만 꽉 차게 잠궈주고 인코스 잠그고 받으면 됩니다. 지금 문제 없고요. 지금 문제 없고요. 서로 자리만 지키면서 눈치를 보는 레이스를 펼치고 있어요. 랩 타임은 9초 2, 29바퀴 남았고요. 박장혁과 샤올린이 달립니다. 자, 김태성이 받고, 자, 인코스를 잠그는 김태성. 자, 인코스 잠그는, 자, 박지원이 받습니다. 그치. 자, 나머지 24바퀴 장성우가 템포를 올려봅니다. 스텝을 up하면서 템포를 올려보는 장성우. 빠르게 가서 밀어주고, 그렇죠. 자, 이탈리아가 넘어지고, 자, 이렇게 돼서는 완전한 아시안게임 프리뷰, 미리 보는 아시안게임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한국, 중국, 일본이 순서대로 달리고 있고 21바퀴 남았습니다. 자, 아니야. 급하지 마, 급하지 마. 괜찮아. 이게 한 팀이 넘어지면 흥분해서 속도가 올라가거든요. 그때 침착하게 잘 잡아줘야 돼요. 그쵸? 박지원이 속도를 잡아주고. 자, 장성우가, 그래, 장성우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18바퀴. 자, 우리가 가장 조심해야 하는 18바퀴가 지나갑니다. 자, 1등의 기회가 슬슬 보이는데요. 다 아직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자, 김태성 오케이. 김태성이 자리를 잘 지켰고 나머지 14바퀴 박지원을 밀어줍니다. 그쵸? 아직 순위 변동 없고요. 자, 슬슬 피니시가 다가옵니다. 인코스만 잘 잠궈주는 박지원. 자, 그렇지. 장성우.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찢어지지만 마. 성우야, 성우야, 그렇지. 찢어지지만 마. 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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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요. 아직 두 번씩 남았기 때문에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리 잘 지키면 돼요. 자리 잘 지키면 돼요. 여기서 미는 걸로 바꿔줘도 괜찮고 잘 받아줘. 오케이. 끝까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박지원이 끝까지 달려줍니다. 끝까지 달려줍니다.
너무 치명적인 실수가 나왔어요. 넘어질 때 교대는 잘해줬는데 너무 중요할 때 실수가 나왔어요. 미리 보는 아시안게임이란 말은 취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허무해. 1등 하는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이게 제일 아쉬운 거거든요. 마지막에 제대로 승부도 못 보고 겨루지도 못하고 끝난다는 건 사실상 팀게임으로서 좀 많이 허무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내 생각엔 서로의 믿음이 좀 부족했다. 그러니까 누군가 마지막 주자 혹은 다음 주자를 더 완벽히 믿고 잘 터치해줘야 되는데 아직 그 불안한 마음이 커 보였어. 제가 봤을 땐 우리 선수들 당연히 연습 너무너무 잘해주고 많이 하겠지만 좀 더 대화 많이 하고 서로 많이 터치 많이 해주고 스킨십 많이 하고 그런 교감이 필요할 것 같아요. 사실 이 팀워크는 그런 데서 나오거든요. 일상생활에서. 거기서부터 출발입니다. 조금 더 우리 선수들이 서로서로 잘 맞닿아서 진짜 그 한 팀 같은 경기력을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자, 다음 아시안게임까지 잘 준비하셔서 오늘의 아쉬움이 그때 우리에게 더 큰 기쁨을 주기 위한 성장통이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여러분 믿습니다. 네. 자, 남자 5000m 계주 3위를 하면서 이곳 2024-2025 KB금융그룹 ISU 쇼트트랙 월드투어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포츠텔러 쇼트트랙 연구가 꽉잡아 스포츠 곽윤기였습니다.